안녕하세요. 오늘의 반찬은 무말랭이 무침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반찬을 하는데요. 어, 작년에 무말랭이 무침을 한번 해봤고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. 한번 맛있게 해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무말랭이 이백 그램 두 봉지 하고요. 마른 고추잎인데요. 고추잎은 끓는 물에, 어, 데치지 않고요. 그냥 끓는 물에 한 십 분 정도 불려줬습니다. 그런 다음에 주물주물 주물러서 깨끗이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한 다섯, 여섯 번 씻어줬습니다. 무말랭이도 마찬가지로 끓는 물에 한 십 분 정도 불렸는데요. 그런 다음에 주물주물 주물러서 예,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것도 한 다섯 번 씻어준 것 같아요. 그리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예, 꼭 짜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쪽파가 없어서 대파를 있는 걸 썼는데요. 어, 반을 갈라서 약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예, 잘라줬습니다. 먼저 이렇게 꼭 짜놓은 무말랭이에 고춧가루를 입힐 건데요. 한 두 국자 반 정도 놓고 골고루 묻혀서 고춧가루를 무말랭이에 입혔습니다. 그런 다음에 준비한 고추잎도 섞어 놓고요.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양념을 할 건데요. 마늘 두 스푼 정도 넣습니다. 저는 채수간장을 쓰고 있습니다. 채수간장 한 일단은 두 국자 정도 넣고요. 멸치 액젓도 두 국자 넣습니다. 그리고 올리고당을 넣는다고 하는데요. 저는 조청을 넣고요. 조청도 한 국자가 넘게 넣습니다.
그리고 고춧가루 옷을 입힌 데다가 고춧가루를 다시 두 국자 더 넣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 골고루 예, 묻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싱거워서 채수간장 한 국자하고 멸치액젓 한 국자를 더 넣었고요. 그리고 매실액기스를 예, 한 스푼 정도 더 넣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준비한 대파를 넣고 예, 골고루 섞어줍니다. 먹어보니 아직도 간이 좀 싱거워서 채수간장 한 국자를 더 넣었고요. 그리고 무말랭이는 윤기가 자르르 흘러야 된다 해서 조청을 한 국자 반 정도 더 넣어줬습니다. 마지막으로 통깨를 넣고 골고루 묻혀줘서 오늘 무말랭이 무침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무말랭이 무침은 칼슘이 듬뿍 들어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
Makes you wonder.